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하고 노는 취미 토크쇼 김어진쇼의 김어진입니다. 원래 김어진쇼는 저 혼자서 주제를 정하고 저 혼자서 쇼를 하고 저 혼자서 편집을 하는 채널이 되고 있었는데 아주 특별하게 지난주에는 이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어, 이런 요청 언제든지 환영이야. 그래서 kanyewest 신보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문제는 뭐냐? 제가 칸예가 누군지 모른다는 거예요. 보자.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일단 칸예 웨스트가 누구인지를 좀 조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신보를 들어보겠습니다. 칸예 웨스트라고 하는군요. 까니에 오마리 웨스트 또는 예는 미국의 래퍼, 가수, 작곡가, 녹음 프로듀서, 패션 디자이너, 사업가다. 이천십사 년 텔레비전 유명인 킴 카다시안과 결혼, 세계적인 매체에서 포브스의 수많은 연간 명단에서 포함되기도 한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인으로 그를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오일에 Jesus is King이라는 음반을 발매했다. 크리스천 힙합이다. 그러면 일 번 트랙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 Hour. 급발진하는데요? 잘 모르고 그냥 음반 걸었을 때는 정말 이게 kanyewest 음반이 맞는가를 의심할 수도 있겠네요. 이게 이 번 트랙인데 스텔라. 좀 아파 보여요. 스윙스가 기독교인이 되면 이런 음반을 만들 것 같아요. 다음 게 Follow God. 아직까지는 전반적으로 그냥 조크 같아요. 지금 Closed on Sunday가 나오고 있고요. 네, 계속해서 다음 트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끝이야? 어... 방금 두 곡은 괜찮았네요. On God, Everything We Need. 지금 오 번, 육 번 이 트랙은 그래도 어느 정도 목적성이 있고 뭔지 알겠다는 느낌이 드네요. 음, 계속하겠습니다. Water. 갑자기 분위기 구십 년대. 굉장히 표제음악적인 구성인데 현재 미국 사회라고 하는 것을 전반적으로 고찰해보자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 듣고 있는 곡 제목이 Water인데 Pure as water 막 이런 말이 나오는데 지금 미국에서 tap water가 그다지 pure하지 않거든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God is. <laughs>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 한국 팔십 년대.
Hearing from the Christians. We be the first one to judge.
Nobody love. They're the first one to judge.
They're the first one they judge me. Is this gospel?
Going to your brother when his faith lost.
갑자기 왜 색소폰? 어디 클럽 같은 곳에서 신나게 놀다 말고 한 두 시 반쯤에 탁 틀어주면 갑자기 사람들 확 깰 뭐 그런 음악이네요. 네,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Jesus is Lord. 어? 이러고 끝이야? 네, 이상 해서 kanyewest의 최신 음반 Jesus is King을 들어보았고요. 음, 솔직히 말해서 kanyewest의 discography 전체를 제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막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냥 이 음반 자체를 크리스천 힙합이라고 하는 잣대를 가지고 제 생각으로만 그냥 풀어보자면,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다른 꽁꽁이속 없이 그냥 진짜 Jesus is Lord, Jesus is King이라고 하는 아주 원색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이렇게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힙합 좋아하던 사람들이 어... 그렇구나, 어, 깐예가 이렇게까지 진지하게 예수님을 찬송을 하다니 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생각을 고쳐먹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는 매우 성공적인 복음 전파라고 할 수 있겠죠. 비와이랑은 좀 다르게 평가하고 싶네요. 비와이는 아주 철저하게 Christianity를 소재로서만 사용하고 결국은 자기밖에 드러나지 않았죠. 그런데 이 음반은 어쨌든지 간에 아, 이 사람이 믿는 예수님이라는 건 이런 분이구나, 이 사람이 믿는 종교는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하는 거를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제 개인적으로 베스트 트랙을 한 두어 개 뽑아보라고 하면 intro랑 outro가 좀 마음에 드네요. Every Hour랑 Jesus is Lord. 가운데 트랙들 중에서 꼽으라고 하면 저는 Water. 사용할 수 있는 음반 인 것 같아요. 곡 제목들 있잖아요. Use this gospel. 힙합은 좋아하지만 기독교에 대해서는 자세한 건 알고 싶지 않고 그냥 덮어놓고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다가가는 차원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그런 음반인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농담적으로 들을 만한 음반이 아니었던 건지 아니면 제가 잘못 들은 건지 뭔가 전반적으로 지금 갑자기 분위기가 굉장히 무겁고 진지하고 숙연해져 버렸네요. 어, 이게 뭐지? 좀 비현실적인 얘기해야 되는데 어...
어, 제가 어, 요 얼마 전에 그 우편 하나 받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영국에서 왔어요. 이메일과 주소를 적어주시면 추첨을 해서 몇 분에게 를 보내드리겠다. 좋다. 인심 썼다. 어, 난 정말 저거 갖고 싶다 하는 분 계시면 신청을 해주세요. 그러면 배송비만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